우리 할머니 집에 화장실 가면 이렇게 이렇게 싸야 되잖아요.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예? 하고 있다가 할머니가 팍! 어! 빠뜨려. 그래도 휴대폰 안 바꿔줘도 된다는 거예요. 아, 세상에 공짜폰이 어디 있습니까?
지나가다 보면 다 공짜폰 공짜폰 적혀 있잖아요.
그게 다 공짜폰인 것 같아. 자, 생각해 보십시오. 기계라는 거는 원래 원가가 있고, 이거 어디서 팔아요, 이거를?
여기서.
아, 케이티에서 팔잖아요, 케이티에서.
네.
그러니까 케이티가 이 휴대폰의 기계값이 삼십만 원이면 이걸 진짜 공짜로 주고 뭘 받아요?
폰 요금?
요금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통신사에서 요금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니까 이걸 할인해서 공짜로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공짜폰 중에서 요금 좀 제일 작게 잡은 거 뭐 추천해 줄 거 없어요?
네. 할머니 휴대폰인데
네, 그럼 돈 제가 내거든요.
할, 그러면 이런 거 이런 거 할머니들 이런 거 뭔지 알아요? 에스 이십사 울트라. 이거 할머니가 쓰시면 일단 너무 쾌적하다 보니까 더 오래 사실 거예요. 장수하실 거예요.
저 그거 내만큼 월급 안 받잖아요.
예.
괜찮은 거, 가성비 좋은 거.
가성비 좋은 거 큰일 났네. 그러면 아, 여기 내가 준비해놨어요. 지금 갤럭시 에이 십삼이라고 알아요? 에이 십삼. 일단 이거는 공짜예요. 그리고 요금 부담도 없어. 보세요, 여기 카메라가 네 개예요, 네 개. 카메라 개수에 따라서 할머니 그 어깨 뽕이 달라지는데 무려 네 개나 돼요. 그리고 플래시 버튼도 있어. 할머니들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플래시 버튼. 그리고 진짜 요새 휴대폰이 없는 거, 이어폰 단자. 이어폰 단자가 있어요. 우리 에프엠 라디오 들으려면 이어폰 단자 있어야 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이어폰을 꼽아야 에프엠 라디오가 들려. 자, 그리고 배터리도 우리 할머니들 충전기 꼽는다고 스트레스, 얘는 한 삼 일 가요.
어?
무려 오천 밀리암페어. 그 울트라급, 울트라급. 그리고 대화면의 디스플레이. 우리 화면 작으면 글자가 작아서 우리 할머니들 침침해가지고 안 보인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폰도 사주고 또 돋보기도 사줘야 돼. 맞죠?
네.
작은 폰 사주면. 그렇기 때문에 화면이 큰 폰을 써야 되는데 이 폰이 화면이 겁나 크다. 거의 울트라급이다.
그
배터리도 울트라급이고 화면 크기도 울트라급이다.
괜찮은데?
괜찮죠?
이래놓고 요금 폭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월급 별로 못 받는다면서요. 얘는 어, 최하 이만 원짜리, 이만 이천 원짜리 요금제 가입해도 공짜예요, 공짜. 얘는 원래 이십구만 칠천 원인데 아까 내가 설명드린 그 요금제로 가입하면 연출씨한테 공짜로 줄게. 원래 삼만 얼마 들어가는데 그거 줄게요, 그냥.
네. 네, 저희 할머니가 생각보다 신세대시거든요. 저희 할머니가 제 인스타를 봐요.
인스타를 본다고요? 회원가입 누가 했는데?
아, 제가 해드렸는데 궁금하다고 해서 제가.
인스타도 하고 카톡도 한다. 하, 그러려면 좀 에이 십삼은 좀 부족하긴 하죠, 솔직히.
느리지.
맞죠?
네.
아, 좀 성능도 괜찮은 거였으면 좋겠는데.
하, 성능 괜찮은 거? 요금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내도 돼요? 대신에 데이터는 무제한이야, 이제부터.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보자. 아, 요 있어요. 장난 아니죠?
오, 어? 좋아 보이는데?
일단 퀄리티 자체가 틀려요, 얘는. 얘는 대신에 얘보다 카메라 한 개 작아요.
이거 같다.
맞죠? 할머니들 좋아하는 약간 뭐라 하노 그거?
네.
약간 그 장롱에 붙여져 있는 거. <laughs> 거기서 딱 떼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약간 진주 느낌도 나고.
괜찮아 보여요.
색깔도 총 네 개 있어요. 이게 A34라는 모델이에요. 이거는 제가 뭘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워낙 가성비가 좋다고 막 유명해가지고 제가 막 좋다고 씨부릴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는. 얘는 원래 이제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이거든요. 시니어 요금제 사만 원에서 오만 원짜리 가입하면 내가 연주씨한테 공짜로 줄게요, 이거. 계획 없이. 대신에 할머니가 연금 들어가면 사만 원에서 사만 원대로 떨어진다. 그리고 얘는 안 됐는데 얘는 되는 거. 우리 할머니 삼성페이 쓸 수가 있어요. 인스타그램 중요하다 했잖아요.
네.
우리 할머니가 사진 찍고 나서 올린 다음에 할스타그램, 샵 할미넴, 엠이야 어, 써야 되잖아. 사진이 기깔나게 잘 나와요. 기깔나게. 얘가 거의 뭐 플래그십급이에요. 그래서 얘는 S 시리즈에 있는 대부분의 성능을 다 들고 와가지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오십만 원인데 그걸 연출한테 영원히 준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방수가 돼요. 얘는 또 안 됐어. 얘는 돼요. 그래서 우리 할머니 집에 화장실 가면 푸세식이잖아요, 대부분. 예, 이렇게, 이렇게 싸야 되잖아요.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예? 예, 하고 있다가 할머니가 팍! 어! 빠뜨려. 그래도 휴대폰 안 바꿔줘도 된다는 거예요.
저기요.
왜요?
저희 할머니 집 <laughs> 푸세식 아니거든요.
아, 비데도 있다고요?
비데도 있거든요. <laughs> 네.
비데에 물이 이렇게 씩 올라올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그거 보급형 아니에요?
와, 장난 아니네. 예.
요즘 할머니들 똑똑해서 A인지 S인지 이런 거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A 시리즈는 좀 그렇겠네.
네.
검색해보면 다 나오는데, 더 좋은 게 나오는데. 기계는 내가 다 공짜로 줄 수 있는데, 하, 요금을 좀 더 높여야 되는데. 이제는 백십 기가 가까이 써야 돼.
어?
무제한 써야 돼, 무제한. 원래는 육만 구천 원인데 월 요금이 만약에 연금 들어가면 만 이천백 원 빠지거든요. 그러면 한 오만 칠천 원? 육만 원 괜찮겠어요?
어, 네. 차라리 어차피 비슷한 요금이면은 S 시리즈가 낫지 않아요?
그러면 아, 이거 있네. 아, 이거, 이건 또 할머니들이 진짜 좋아하는 색깔인데. 보면 놀래킨데 진짜. 바로 살게요, 이렇게 할 건데. 괜찮겠어요? 보여드리면 색깔이 미쳤어요, 얘는.
제가 먼저 볼게요.
얘는 S 이십삼 에프이. 자, 무려 에스 이십삼인데 에프이라고 또 붙여져 있네. 뭐 울트라 플러스 에프이 뭐예요? 팬 에디션.
네.
그리고 얘는 또 S 시리즈야, S 시리즈. 짜잔. 뭔가 좀 달라지는 거 없어요?
어, 광택감?
점점? 광택감. 일단 색깔 어때요?
좋아, 이뻐요.
이쁘죠?
네.
할머니들 좋아하는 색깔이잖아요, 또.
다 디자인 비슷비슷해요. 남들이 보면 이게 에스 이십삼인지 에스 이십사인지 에스 이십사 플러스인지 몰라요, 이게. 또 리미티드 에디션 느낌 날 거예요. 없는 색깔이니까.
네.
남들이 들고 다니는 색깔 또 쓰고 싶지 않을 거잖아요.
네.
그래서 S 시리즈를 하고 싶다 하면 에스 이십삼 에프이를 하면 돼요. 대신에 얘는 어, 이 년 뒤에 반납을 해줘야 돼요.
에? 그거 완전 저 어디 호갱 탈출 뭐 그런 데서 봤어요. 휴대폰 반납하면 호갱이라고.
근데 얘는 그 조건과 이 조건은 달라요. 얘는 내가 봤을 때 진짜 좋은 조건이에요.
뭐가 달라요?
그 호갱 받았다 그거는 뭐냐, 내가 그걸 가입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 사요. 그런 다음에 할부를 사십팔 개월로 들고 가. 이 년 동안 내가 쓰면 얼마를 낸 거예요? 오십만 원 낸 거잖아요.
이 년, 아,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이 년 뒤에 폰을 바꾸려고 보니까 오십만 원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 반납을 해야 그 오십만 원을 까주는 거예요. 근데 얘는 조건이 달라요. 원래 기계값이 팔십사만 칠천 원인데 내가 구독을 가입하면 사십이만 사천 원을 까줘요. 일 차적으로. 지금 사십이만 원 남아있잖아요.
네.
이 사십이만 원도 공시지원금 있잖아요. 그걸 받아서 기계값이 영 원이 되는 거예요. 대신에 구독료를 달에 이천 원 내야 된다. 그런데 이 년 뒤에 반납하는 조건으로 구독을 가입한 거잖아요. 이 년 뒤에 반납 안 하면 사십이만 사천 원 내야 될 거잖아요.
아, 아,
그 사십이만 사천 원 내고 내가 가져도 되고 반납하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근데 하는 게 낫겠죠. 이 이 년 뒤에 지금 원가가 팔십사만 원짜리인데 팔아봐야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도 못 받아요. 그걸 사십이만 사천 원 먼저 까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소비자분들한테 상담을 해주잖아요. 오, 진짜 괜찮네. 옛날보다 나아졌네 이래요.
네.
자, 그래서 에이 삼십사에서 이걸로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면 이제 할머니가 게임도 할 수 있어요. 고스톱 원활하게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애니빵 할 수도 있잖아요. 애니빵. 이것도 고스톱이 원활하게 돌아가긴 하는데 하토창이 좀 더 빠르게 돌아왔으면 좋겠잖아요. 얘는 예를 들어서 칠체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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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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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타짜가 해주는 느낌. 칩셋이 좋아지니까.
음.
그래서 얘는 보급형이 아니에요. 준 플래그십이라 불려. 또 우리 회사 이름이랑 섞은 거야. 이거는.
요즘에 접는 폰 다 좋아하시잖아요.
플립?
플립?
플립이 공짜면 뭐 세상 어떻게 돌아가라고.
맞죠?
아니 얘네들이 그럼 의미할 이유가 없잖아요. 아, 대신 조건이 있긴 한데.
어, 어, 있어요? 공짜로 주는?
네, 통신사 어디에 할머니? 아, 에스케이예요?
네.
잘 됐네.
그러니까 아니, 나?
케이티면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에스케이면 가능하겠다. 근데 할머니한테 좀, 아, 어차피 본인이 요금 내잖아요.
네, 네, 제가 낼 거예요.
십일만 원 감당 되겠어요? 대신에 육 개월 이후에 사만 원짜리 요금제 써도 돼요. 십일만 원이지만 본인 결합하고 할머니 연금 들어가면 내가 봤을 때 한 칠만 원 나올 거예요. 나중에 한 삼, 사만 원 정도? 괜찮아요? 그러면 플립 내가 공짜로 줄 수는 있어요. 대신에 사. 근데 이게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려요. 사니 파이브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디자인이 중요한 거잖아요, 결국에는.
네.
접는 거 똑같잖아요. 근데 앞이 좀 차이가 난다. 이, 이 앞에 디스플레이. 근데 이거 할머니 쓰겠어요? 이거? 이 부분?
아니요, 안 써요.
아니 이게 의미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아니야? 하면서 이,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맞죠? 그리고 이거 뽀대가 중요한 거잖아요.
오, 네.
그러면 이 화면 반토막 나도 플립폰은 괜찮지 않을까?
네.
그래도 내가 공짜로 준다 하지만 얘 지금 백십오만 원짜리. 백십오만 원에 우리 최근에 타사 통신사 이동하면 전환지원금 있지 않습니까?
네.
아시죠? 우리 통신사 이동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추가적으로 지원해 주는 거, 그거랑 공시지원금이랑 받으면 공짜로 준다니까요.
알아요. 괜찮은데?
괜찮죠? 이 정도면 할머니, 할머니 이제 만족하겠네, 이거. 할머니가 설마 이거 뽀 들고 갔는데 왜 파이브 안 들고 갔나 이러진 않을 거란 말이야.
맞아요.
할머니 이거 접는 거야. 할머니 접는 거야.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 어? 나 이거 아니었는데? 나, 나 이거였는데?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접어줘야 돼. 할머니 뭐 좋아할 것 같아요? 블루.
네.
오늘 이거 하면 해가면 되겠네.
솔직히 말할까요?
네.
아니, 제가 돈이 없어요.
장난이에요? 아, 예산을 먼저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
원래 저는 기계값이랑 휴대폰 요금 다 포함해서 뭐 한 이만 오천 원?
휴대폰은 공짜로 준다 했으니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할머니 연금 되니까 뭐 이만 오천 원까지 냅니까? 그냥 만 천 원 내세요. 아, 일단 오늘 내가 사은품 좀 잘 챙겨줄게요.
뭐예요?
할머니 불닭볶음면 좋아해요? 네.
할머니, 아니요, 제가 좋아해요.
아, 오늘 구매하니까 내가 연주씨 사은품 많이 챙겨줘야지.
네.
네.
근데 저런 거 나중에 케이스 잘 안 나오지 않아요?
솔직히 잘 안 나오긴 한 거. 대신에 연주씨가 오늘 구매하니까 내가 팀장이 허락 맡아가지고 케이스 색깔별로 이 년 동안 쓸 수 있게 다섯 개 챙겨줄게.
오! 진짜요?
네, 괜찮습니까? A 십삼 하면 케이스 다섯 개 다이어리 케이스.
오!
그 혹시 고객님들 오셔도 챙겨주십니까? 와, 케이스 다섯 개. 아, 다, 다섯 번 먼저 주기도 하고 오시면 또 챙겨준다고 합니다. 다음. 자, 그럼 케이스 다섯 개 챙겨주고, 그리고, 아, 이것도, 이것도 들고 와요, 이것도. 이것도 들고.
라면!
라면도 오늘 연주씨 왔으니까 특별히 두 개. 이 연주씨, 이건 연주씨 먹으라고 주는 거고, 이거는 할머니 신라면 좋아하지 않아요?
오! 네. 할머니 신랑 좋아. 근데 혹시 저 말고 다른 사람들 와도 이렇게 다 챙겨주시는 거예요?
어, 다까지는 좀 그렇고, 어, 지금 이게 이제 거의 한 백 대 남았거든요. 백 대 정도까지만. 그러니까 다른 휴대폰 구매는 안 되고, 이 정도까지는 좀 너무 과하고, 어, A 십삼 구매하면 뭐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대신에 조건이 있어요. 이게 아무 케이티엔에이 매장이라 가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금 촬영했던 걸 똑같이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아졌는데, 준텔레콤만 해주는 거예요, 준텔레콤만. 그리고 케이스 다섯 개는 여기 상남 이전만 해주는 거예요. 저는 몰라요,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해준다고 안 했습니다. 케이스 다섯 개는 저기 김명훈 팀장님이 해주셨네요 하신 거예요. 그래서 케이스 다섯 개 받으려면 여기로 오면 되는 거고, 혹시나 케이스 다섯 개까지 필요 없다 하면 다른 매장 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할 거예요.
네, 이거 번호 써주세요.
그리고 세, 잘생긴 직원이 있어요. 주영아, 주영아, 와봐. 아, 오늘 꼴 안 좋다. 저 찍지 마세요. 꼴 안 좋아해. 네, 네. 회사에 도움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로 오면 됩니다. 위치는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에 남겨드릴게요.
근데 멀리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와요? 여기 창원밖에 없는데.
혹시나 타 지역에 산다, 창원이 아니다, 오기 너무 힘들다 하면 전화 주세요. 요새는 이렇게 신분증 주고받을 필요 없이 비대면으로 다 개통이 됩니다. 하고 오늘 주문 딱 해주시면 다음날 배송받고, 대신에 이제 안에 있는 거는 이제 자녀분들이 옮겨줘야죠.
네.
여기 오면 알아서 다 해줘요. 대신에 한 김에 또 할머니도 보러 가시고. 이해하셨죠?
네.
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